고추들 신발끈으로 묶느라 고생고생. 으아, 이걸 언제 다 묶지? 이젠 똑딱 일 초 만에 묶어주자. 작업혁명 비엔에스 묶어라. 찰칵 물어주고 찰칵 묶어주는 초간편 묶어라. 기나긴 밭고랑 쭉 순식간에 단 몇 분이면 다 묶어주는 놀라움. 배나무 착착 묶어주고 포도송이 착착 묶어라. 휘어지는 오이도 묶어주고 토마토나무도 든든하게 받쳐주고 엉망으로 엉킨 호박 덩쿨도 묶어주세요. 자꾸 고개 숙이고 휘어지는 꽃대 세울 때도 정말 편하겠죠?
농작물 묶다 보면 허리다리 너무 아프기 힘든데 일 초 만에 착착 묶어주니 진짜 획기적인데요.
잘 녹슬지 않는 든든 탄탄한 커스텀 강철. 내부에 테이프만 넣어주면 앞에선 테이프를 꽉 물어주고 뒤에선 철컥 묶어주는 이중 구조. 두께에 따라 굵게 묶어라, 얇게 묶어라. 사이즈 조절도 오케이. 자, 비교해 주십시오. 신발끈으로 일일이 묶으면서 작업하는 속도와 묶어락으로 일 초 만에 묶는 작업의 차이. 시간 절약, 노동력 절감 효과 good! 획기적인 농업 도우미 묶어락!
이 정도면 하루 종일 묶었었는데 이젠 한두 시간 만에 다 했어요. 와, 주변에 소문을 다 내야겠어요.
절대 풀림없이 든든 탄탄 매듭. 손이 아프지 않은 와이드형, 미끌림 없는 그립감. 사용하다가 테이프만 교체해주면 반영구적으로 쭉! 나무 수형 잡기 위해 고정할 때도 옥상에서 고추, 토마토 키우는 분도 필수 중에 필수. 집안에서 꽃대 세울 때도 꼭 필요한 묶어라. 주말 농장하는 분, 텃밭 가꾸는 분들도 필수.
묶어락 하나면 옥상에 농작물 묶을 때 아주 유용해요.
평생 쓰는 초경제적 제품 비엔에스 묶어락 본체. 전용 테이프 다섯 통에 다섯 통을 더 일만 번 사용할 수 있는 테이프 총 열 통, 고정할 무려 만 개까지 십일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여기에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또 있습니다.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혜택까지. 농장 필수품 가성비 good! 자꾸 기울어지는 농작물 노끈으로 묶느라 고생. 이제 똑딱 일 초 만에 묶어주자. 작업혁명 비엔에스 묶어라. 딱 한 번만 묶어보면 감탄에 감탄.
어머, 너무 쉽다.
우와, 좋은데? 이야.
하나, 일 초 빠르고 쉬운 묶어라. 일 초, 단 일 초 만에 묶어라. 기나긴 밭고랑 쭉 순식간에 단 몇 분이면 다 묶어주는 놀라움. 배나무 착착 묶어주고 포도송이 착착 묶어라. 휘어지는 오이도 묶어주고 엉망으로 엉킨 호박 덩쿨도 묶어주세요. 자꾸 고개 숙이고 휘어지는 꽃대 세울 때도 정말 편하겠죠?
이번 농사는 시작부터 힘들지 않아서 정말 좋네요. 묶어라 꼭들 써보세요. 정말 좋아요.
둘, 테이프만 바꾸면 평생 묶어라. 잘 녹슬지 않는 든든 탄탄한 커스텀 강철. 내부에 테이프만 넣어주면 앞에선 테이프를 꽉 물어주고 뒤에선 철컥 묶어주는 이중 구조. 사용하다가 테이프만 교체해주면 반영구적으로 쭉.
내가 고추 농사 십 년째요. 그동안 다 왜 그렇게 고생했나 몰라요. 이 무꺼락 덕분에 지지대 세우는 거 일도 아니네요. <laughs>
셋, 시간 절약, 노동력 절감, 묶어라. 허리 아픈 묶기는 그만. 그동안의 고생은 잊으세요. 묶어락 덕분에 순식간에 끝나니까 허리, 다리 아플 일 없이 시간 절약, 낭비되던 노동력 절감. 보세요. 금방 풀리고 쓰러지는 기존과 달리 탄탄히 버티는 묶어라. 꽃 가꾸시는 분들도 꽃대 세우기, 나무 세우기 필수. 주말 농장 하시는 분들 지지대 세우기에 필수. 텃밭 가꾸시는 아버님의 필수품. 평생 쓰는 초경제적 제품 비엔에스 무꺼락 본체. 전용 테이프 다섯 통에 다섯 통을 더 일만 번 사용할 수 있는 테이프 총 열 통, 고정할 무려 만 개까지 십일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여기에 만 원 더 할인 사만 구천팔백 원, 사만 구천팔백 원. 또 있습니다. 두 세트 구매 시 오천 원 할인 혜택까지. 농장 필수품 가성비 good! 시골 농사 텃밭 하시는 부모님께도 꼭 선물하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